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아르헨티나 inflation 상황 알아보면서 실제로 연간 백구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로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뭐 자영업자부터 시작해서 뭐 정규직 노동자들, 또 상대적으로 고소득자들도 사실 inflation 때문에 살기가 힘들다라는 얘기 좀 들어봤습니다. 최근에 이런 영상이 또 하나 화제가 되고 있더라고요. inflation 때문에 한번 일단 보겠습니다.
Esta moneda de dos pesos, le saco esto y esto solo nomás vale doce pesos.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그 동전이 아르헨티나 이 페소짜리 동전이에요. 이 페소짜리 동전이 이렇게 테두리만 뽀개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Por qué comprar la moneda? Me dicen, mirá,
이렇게 망치로 통 하고 치면 가운데가 쉽게 분리가 돼요.
vale más por metal que, que lo que vale la moneda.
그리고 이 주변에 있는 이 이 페소짜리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 이 가운데가 은색이고요. 가-, 이 끝에가 금색이죠. 그죠? 살짝 동색. 요 끝에 있는 부분이랑 가운데 있는 부분이 끼워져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가운데를 망치로 톡 쳐서 빼고 나면 요 끝에만 남잖아요. 근데 이 끝에의 구성 성분이 구십오 퍼센트가 구리랍니다. 요즘 뭐 구리 가격 뭐 옛날에 비해서 많이 올랐죠. 그죠? 그래서 얘를 그 고철상한테 요 끝에 부분만 가져다 팔면 이 페소짜리인데 육 페소를 준답니다. 실제로 요거를 뽀개서 고물상에 가져다 파는 게 세 배나 더 이득이 된다. 그래서 이 영상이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막 에스엔에스에 이 페소짜리 삽니다. 이 페소짜리 뭐 얼마에 지금 살게요 이러고 실제로 거래를 하는 현상까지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Sabe, sabe.
그래서 이렇게 통 하고 망치로 쳐가지고 이 페소짜리 잔뜩 모여있죠 지금. 이렇게 톡 톡 쳐가지고 분리를 해서 갖다 팔면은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실제로 이만큼 inflation이 심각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네 inflation이 왜 이렇게 높은 거냐 한번 지금 알아볼 텐데요. 오늘 가져온 기사는 블룸버그의 기사입니다. 아르헨티나는 왜 그렇게 높은 inflation을 가지고 있느냐, 그 원인들을 한번 이목조목 한번 따져봤는데요. 일반적으로 inflation이 어떤 나라에서 발생한다고 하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만 핵심적으로 보통 다섯 가지 정도 꼽습니다. 여기에서 아르헨티나 inflation을 유발했던 주요 원인들, 이 네 가지가 모두 해당됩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아르헨티나 inflation에 대한 원인으로 첫 번째 통화량 증가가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이미 오래전부터 만성적인 재정 적자를 통해서 통화량을 증가시켜 왔는데요. 어, 우리 이천이십 년 팬데믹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팬데믹이 시작됨으로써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뭘 했습니까? 재정 지원을 확대했습니다.
어, 자영업자들이 어려워졌어요. 대면하기가 어려워지고 사람들이 아예 길거리에 못 다니니까 제일 먼저 자영업자들, 음식점 하시는 분들 힘들어지셨죠. 이분들 갑자기 하루아침에 무너지고 다 망하고 나면 경제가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대출 확대해주고 더 쉽게 대출해주고 더 저렴한 이자로 대출받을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매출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우리도 지역화폐라는 명목으로요, 우리 각각의 개인 통장에 막 돈이 매다 꽂혔습니다. 그걸 통해서 뭐 했다? 통화량이 당연히 증가했다. 우리도 우리도 인플레가 있습니다. 지금도 미국도 inflation 많이 어려워하잖아요, 지금. 그죠? 자, 아르헨티나 정부도 똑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뭘 했느냐? 해고금지 육십 일을 결정합니다. 해고금지 결정을 왜 했느냐? 사람들이 갑자기 회사가 어려워졌어요. 회사 사정이 어려워지면 제일 먼저 하는 거 뭡니까? 필요 없는 직원들 다 내보내고 긴축 재정하는 거죠. 막 이제 돈을 아끼기 시작해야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막 길거리로 나와요. 실업률이 올라갑니다. 그럼 정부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실업당한 사람들, 이 정부 계속 지지하겠어요? 절대 안 하겠죠. 그죠? 정부에 대해서 반정부적인 성향으로 돌아서겠죠. 그러면 이 정권의 생명이 위태로워지니까 해고하지 마, 해고 안 돼, 해고 금지 결정을 내려버립니다. 이거를 육십 일을 했어요, 처음에는. 근데 결국에는 계속 연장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연장됐습니다. 이러한 조치들을 아르헨티나 정부가 합니다. 어떻게 됐느냐? 해고를 금지했더니 당연히 중소기업의 재정은 악화가 됐겠죠. 임금을 계속 줘야 되니까. 자, 블룸버그 통신이 이렇게 보도합니다. 당시 아르헨티나 중소기업 사만 천 개가 폐업했는데 이천이 년 아르헨티나 최악의 경제위기가 있었다 말씀드렸었죠. 이때 폐업했던 회사 양의 두 배입니다. 최악의 경제위기 시기보다 코로나 시기 때 두 배 더 많이 폐업했어요. 글로벌 대기업들은 어떻겠어요? 악독한 노동시간에 환멸을, 노동시장에 환멸을 느끼고 탈출 러쉬를 감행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아르헨티나의 경쟁력은 점점 더 감소했겠죠. 자, 아르헨티나는 항상 적자 재정이 고질적인 문제였습니다. 자, 어, 세계은행이 발표한 아르헨티나의 재정적자 추이를 보시면요, 구십삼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입니다. 자, 꽤 괜찮았어요, 한동안. 이천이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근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적자 재정이 계속 확대되다가 일부 회복되는 듯 했더니 코로나 때문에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내려갑니다. 엄청난 적자를 계속 봐요. 그럼 이 기간에 적자를 본 만큼 통화량이 증가했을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통화량 증가가 있어 왔다. 자, 그래서 이거를 두고 아르헨티나의 많은 경제학자들이 뭐라 그랬느냐? 아르헨티나에 지금 발생하고 있는 inflation의 과정은 매우 오래전부터 시작됐다. 이 화폐 발행을 통한 적자자금 조달이라는 근본적인 원인이 시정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근본적인 원인은 뭐다? 자꾸 화폐를 찍어내서 적자 재정을 하는 게 문제다, 이 얘기입니다. 또 다른 사람은 실제로 중요한 문제는 적자 재정 자체가 아니야.
적자 재정이 문제가 아니고 적자 중에 얼마나 많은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느냐 하는 거다. 미국과 같은 강대국들은 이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적자를 사실 마음껏 조달할 수 있어. 화폐를 찍어서 갚으면 되니까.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잖아. 우리는 우리의 적자를 조달할 수가 없어. 이걸 갚을 수가 없어 우리는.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앞서 보신 것처럼 어, 계속 적자 재정을 통해서 화폐를 계속 발행을 해왔기 때문에 인플레가 발생하는 거다 지금. 그런데 이 인플레에 불난 집에 기름을 들이붓는 원인이 하나 더 있으니 그게 바로 페소 화폐 가치의 하락입니다. 달러 강세 때문에 페소의 가격이 하락하는 겁니다. 자, 미국 기준금리 변동추이입니다. 지금은 실제로 이렇게 오 퍼센트 정도에 와 있어요, 여러분. 미국의 기준금리가 인상되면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하는 미국에다가 나의 돈을 달러로 예금을 해도 이자를 오 퍼센트 이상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전 세계 자본가들이 제일 중요시 여기는 건 뭐? 안정성이죠. 이 사람들은 돈을 더 많이 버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점점 더 뭘 하겠어요? 달러를 마구마구 사들여서 미국에 가지고 가겠죠. 그러면 이 현상 자체도 또 영향을 미칩니다. 아, 사람들이 달러를 선호하게 되겠군. 그렇다면 달러의 가격이 올라가겠군. 그러면 달러를 더 사야지. 그래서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달러 사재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화폐도 미국의 금리 인상에 맞춰서 원달러 환율도 이렇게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사실 시기에 따라서 이렇게 하락하는 시기도 있어요. 그래서 미국이 금리 인상을 계속 한다고 했지만 실제로 얼마 전에도 달러가 다시 천이백 원 중반, 초중반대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어, 환율은 왔다 갔다 하기 마련이에요. 정상적인 나라라면. 그런데 아르헨티나는요, 지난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환율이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강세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십이 년도 이 기울기 보이시나요? 요만큼이었던 게 갑자기 요렇게 상승합니다. 가파르게 미국의 금리 인상에 맞물려서. 자, 또 다른 원인입니다. 공급이 감소하고 있어요. 왜? 국제 공급망의 병목 현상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공급망 위기 어떻게 대응해야 되니 우려가 많았습니다. 우리 작년부터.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쟁부터 미국, 중국 분쟁까지 글로벌 공급망 요동치고 가격들 올라갈 겁니다. 당연히 공급망이 문제가 생겨서 공급이 감소하면 물건의 가격은 오르게 되겠죠. 네 번째 이유입니다. 기대 inflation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아르헨티나의 신용불량 때문에. 자, 그래프 보세요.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던 겁니다. 아르헨티나의 inflation은요, 지난 이천칠 년도 이후로 살짝 이천구 년에 감소한 건 있지만 평균적으로는 이십 퍼센트의 inflation 밑으로 내려온 적이 없습니다. 무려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오랫동안 inflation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 아르헨티나의 경제 주체들은 당연히 무기력해지겠죠. 야, 이 나라는 인플레가 그냥 기본 옵션이구나. 어, 뭐 투자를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언제 어떻게 또 인플레가 막 튀어 올라가고 그럴지 모르는데. 자, 그래서 앞서 보신 것처럼 지금 아르헨티나에서 발생하고 있는 inflation의 원인들은 크게 이 네 가지다. 이 네 가지가 사실 서로 공급망의 감소를 유발하기도 하고 상대적인 수요를 증가시키기도 하면서 inflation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아르헨티나 inflation의 해법이 없는 거냐? 사실 많은 경제학자들은 그렇지 않다, 해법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균형적인 재정을 운영하고 올바른 통화 정책을 시행해라. 왜? 경제는 곧 신뢰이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지금 아르헨티나가 겪고 있는 악순환의 고리는 이렇습니다. 어떠한 이유로 인플레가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은 아, 달러를 조금 더 선호하게 됩니다. 달러가 유출되네, 페소가 절하되겠죠. 상대적인 가격이. 그죠? 나라에서 달러가 점점 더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달러가 귀해지잖아요. 그러면 예전과 같이 같은 가격으로 더 이상 같은 페소를 주고 달러를 살 수가 없습니다. 페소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아지는 거겠죠. 싸지는 거겠죠. 이렇게 되면 달러가 유출되고 달러가 비싸지면 해외에서 사오는 생산비용, 수입비용, 생산 물품들, 생산을 위해서 투여, 투입되는 물품들, 또 우리가 기본적으로 수입해서 사용하는 물품들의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사람들의 삶이 힘들어집니다. 사람들의 삶이 힘들어지니까 또 뭘 해? 부채를 확대시키고 화폐를 발행해서 지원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인플레가 발생하겠죠. 더 많이 강하게 인플레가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이 악순환의 고리를 지금 아르헨티나가 돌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악순환을 끊고 신뢰를 회복하면 되느냐? 실제로 아르헨티나는 과거에 경제에 대한 신뢰, 아르헨티나 경제에 대한 신뢰를 드라마틱하게 회복시키면서 초인플레를 회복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